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함께 찬송합니다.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칠 면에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구 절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구 절 지금 봉독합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믿음의 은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사실 믿음과 은혜라는 단어는 가장 받아들이기 어려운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믿음은 사실로 보이지 않고 은혜는 세상 가치를 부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다시 설명하면 믿음은 있어야 믿어지는 건데 보이지 않는데 믿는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 현실의 삶 속에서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지요. 은혜는 값없이 주는 것이라 가치를 따지지 않고 조건을 따지지 않고 베풀어주는 선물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윤 추구의 삶을 살아가는 삶이기에 가치와 값을 매기는 굉장히 민감한 삶을 삽니다. 그런 가운데 믿음과 은혜가 우리가 자연스럽게 믿어지고 받아들이기가 너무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의 포도원 품꾼 비유나 탕자의 비유는 모두 믿음과 은혜 개념이 받아들이기 어려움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의 싸움은 믿음과 은혜의 공간을 넓혀가는 싸움입니다. 믿음과 은혜의 원리를 삶의 자리에 적용하고 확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사실 세속적 가치관에 물든 우리 자신들을 발견하는 일이나 세상의 제도와 싸우기는 쉽지 않습니다. 우리를 세상의 가치관에서 해방하는 믿음과 은혜는 또한 우리를 욕망에서 해방하기도 합니다. 바울사도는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말합니다. 욕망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거짓된 가치를 추구하면서 그것으로 욕망을 채우려 하기 때문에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유 누림은 거짓 가치관을 추구하는 욕망 포기로 나타납니다. 주기도문에 나타난 이 땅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라는 공간, 은혜의 공동체, 은혜의 통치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과학자였던 블레즈 파스칼은 신앙심이 깊었던 아버지의 영향 덕분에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줄기차게 잘했습니다. 파스칼은 병약했던 탓에 삼십구 세에 이르기로 생을 마감했는데요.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남은 것은 성경과 어거스틴의 책 몇 권이었다고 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았던 겁니다. 파스칼에게 한 친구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자네의 믿음을 갖고 싶네. 그래서 자네처럼 살고 싶네. 이 말을 들은 파스칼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만약 자네가 나처럼 산다면 나의 믿음을 가질 것이세. 파스칼은 믿음에 대해 기독교 신앙은 증명하고 믿는 것이 아니라 믿고 들어가게 될 때 증명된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믿음은 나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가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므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믿음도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하나님 주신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구 절에도 믿음의 최종 결과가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표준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편지요 약속입니다. 성경이 믿음의 본질을 세우고 구원을 보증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자신을 시험해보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 그리고 이것을 확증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흔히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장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사람들은 모두 믿음이 큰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신앙의 모범을 보이신 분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구 절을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약속을 받지 못하였다는 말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약속을 받기도 하며와 모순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께 오셔서 성취될 영원한 하늘나라의 구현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구약시대 믿음의 사람들은 이러한 약속의 성취를 경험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큰 믿음의 소유자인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나오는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처럼 양심을 팔아버린 파손된 믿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또 디모데후서 삼 장 팔 절에 나오는 얀네와 얌브레처럼 마음이 부패한 자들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창조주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피조물이고 그분에게 예속되어야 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에는 이런 말씀이 등장합니다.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하나님은 자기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것이 사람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합니다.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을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재림주로 오심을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물론 묵시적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도 요한이 보고 왔던 재림은 이미 성취된 것입니다. 현실의 재림은, 역사 속의 재림은 아직 지연되었지만 사도 요한이 본 요한계시록의 말씀에는 재림은 묵시적으로 완성된 것을 보고 와서 기록해 놓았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믿음의 은혜, 날마다 그것을 추구하면서 믿음이 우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하나님의 선물임을 꼭 기억하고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은혜, 믿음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지게 하신 하나님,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시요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것임을 날마다 확인하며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기도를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